딱 바탕화면에 자료가 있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최대한 기억이 나는 대로 좀 이야기를 해줘요. 그러니까 C 드라이브, D 드라이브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나요?
아, 제가 바탕화면.
그 바탕화면에 무슨 폴더가 무슨 이름이 있다?
네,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.
일단 한번 뜯어보고, 아니 이거 혹시 뜯어봤나요?
네. 아, 뜯으려고 했다가 안 뜯은 것 같은데.
누가?
제가요.
<laughs> 남이 한 것처럼 이야기하지 마.
아, 제 친구가. 아, 그러니까 전 잘 몰라가지고 제 친구가 한번 해보려다가.
친구가.
예.
아니, 나사가 풀리고 가운데 나사가 하나 없어져서 알고 있죠?
네네. 네네.
그리고 나사에 녹이 슬어 있는 것처럼 보여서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. 혹시 뭐 이거 뜯고 나서 이렇게 된 건 아니죠?
아, 네네.
뜯으려고 했던 건 아주 옛날 이야기고,
네.
그거하고는 상관없는 거다, 그죠?
네.
평소에 백업을 해놨어야지.
네.
사고 나고 나면 그런 생각이 들죠, 그죠? 풀었었네, 뒤쪽을. 어떤 나사는 되게 헐겁게 묶여있고 그렇네.
네네.
평일은 8시까지 합니다. 네, 무슨 일 때문에 그러세요? 업그레이드 <laughs> 조립이 두 개 다른 건데, 두 개는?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? 오버워치용으로? 지금 컴퓨터가 몇 년쯤 된 건데요? 2012년도 5년 됐다는 뜻이네? 뭐 CPU 사양이나 이런 걸 알 수 있나요? 5년 된 i3면은 오버워치용으로 힘들 수 있어요. 그렇죠? 메인보드와 CPU를 같이 갈아야 되는데 그럼 비용이 많이 들어요. 그래요, 알겠습니다. 한번 와보세요. 네. 아씨, 왜 이렇게 세냐 이거. 이거 들어가지가 않네? 야, 뭐 이렇게 단단해 얘들. 아따, 이거 친구가 열다가 실패했죠? 나사만 풀고 못 열었을 것 같은데? 완전히 붙어 있는데 이거? 어우, 틈으로 들어가지질 않네. 다른 방법을 한번 써볼게요. 잠깐, 안 뜯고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아, 이거 어쩔 수 없네. 혹시 이 화면에서 뭐 건드렸나요? 내가 지금 들어간 화면에서 언제 갑자기 이렇게 됐죠? 바탕화면 폴더 이름이 한글로 돼 있겠죠? 영어로 해놨으면 좋은데. 이건 잘 안 쓰는 방법인데 미니 XP로 들어가서 하는 방법인데 아쉽게도 한글이 지원이 안 돼요. 이거는. 아씨, 못 들어가네.
이 윈도우 뭐 깔려 있었어요? C 드라이브 이름 OS로 해놨죠? 아, 근데 바탕화면하고 루트에 둬놨으면 좋은데 윈도우 7에서 10으로 업그레이드 된 거구나.
네네.
윈도우 올드 파일이 남아있네. 아, 이 다 보이는데 지금 바탕화면으로 들어가지 못하네. 아, 윈도우 7, 윈도우 올드 파일. 윈도우 7에서 10으로 인터넷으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올드 파일이 남아요. 아, 이거 참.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잘하면 여기 있겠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계정 이름을 한글로 해놨죠? SPSS 이런 게 있었나?
아, 그거 네.
Document 데스크탑 바탕화면에 있는 자료들만 temp, tabs 하고 있는 거, GRE 뭐뭐 2010 int 뭐 어쩌고 저쩌고, 그 다음에 뭐야 이거 motivation 다 한글 부분은 깨져서 보여서, 아, 여기 들어있었구나.
아, 그거는 네. 네. 네네네네.
바탕화면 전체가 양이 얼마쯤 되는지 한번 볼게요. 바탕화면에 있는 것만 하면 된다, 그죠? Tabs 이건 안 해도 되잖아.
네.
그럼 tabs를 빼고 용량을 봅시다. 바탕화면 전체가 지금 50기가거든요.
네.
근데 그중에 tabs가 3기가 정도 되겠네. 전체는 한 3, 4기가 될 것 같아요. tabs를 빼면은.
3, 4기가밖에 안 돼요?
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tabs 빼면은. 이거 이렇게 합시다. 내가 강매를 할게, 강매.
뭐를요?
USB 최고 싼 거 한 개 사요.
네.
거기다 넣어줄게.
아, 네.
몇천 원짜리 있거든?
네.
그렇게 해갖고 넣어서 자료가 제대로 옮기는지 확인하고 갖고 있고, 그러면 내가 억지로 사라 할게.
한 개.
USB 최고 싼 거 한 개 사요. 거기 어차피 필요할 거 아니야. 그래갖고 여기 있는 자료도 옮겨주고 되는지 보자고. 이거 한번 꽂아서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. 아, 노트북은 안 살리려고? 뭐 안 살리도 돼.
네. 일단 네.
그래요. 그러면 자료를 빼는 게 중요한 거든. 노트북은 안 살려도 된다, 그죠?
네.
그래요. 옮겨보고, 아까 바탕화면에 있는 tabs 빼고 자료 옮기고 있으니까, 어이, 잠깐만, 잠깐만, 수도. 50기가가 왜 따라가지? 이렇게 이제 이렇게 미니 XP를 가지고 진입해서 데이터를 빼. 근데 아쉽게도 이게 한글이 지원이 안 돼요. 그래가지고, 그리고 여기가 tabs가 왜 자꾸 선택이 되는지 모르겠네. 어쨌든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빼내는 방법도 있어요. 이게 뜯기가 힘들 때는 하나씩 한번 넘겨볼게요.
얼마나 걸리죠?
남아있는 시간으로 뜨는 건 12분이야.
아, 네.
또 동의를 구하는 거야. 아까 그 부분 빼고.
아, 예. 그 동영상 올리시는 거 봤어요. 어제 찾아보다가.
네. 아, 봤어요?
네네네.
거기다가 아까 이렇게 미니 XP로 작업하는 거는 나도 웬만하면 잘 안 하거든.
네네.
아주 복잡한데 이거는 처음 나도 작업하는 거야.
네네.
좀 올릴게 그럼. 예. 대충 보긴 다 된 것 같죠?
네.
안에 파일을 실제 파일 한번 열어봐요. 그럼 이건 꺼도 되는가?
네네.
끄고 가면 뒤에 나사 다시 박아갖고 줄게. 대충 보니까 되게 중요한 자료들 같은데?
예, 학교 때 썼던 논문 같은 거.
그런 거를 지금
아니, 저, 딴 데 뭐 올려놓긴 했는데.
그렇게 담담하게 이야기해야 되는 분위기가 아니잖아. 그러면 굉장히 중요했던 거잖아 지금.
의대생이에요? 제목만 언뜻 봐도 되게 중요한 자료들이구만. 지금 분위기로는 얼굴이 빨개지서 와야 되는 분위기인데.
아니요, 그게 뭐 어떻게 다시 찾을 수는 있긴 한데 그 막 그 쓸 때 막 찾았던 논문, 다른 논문들 뭐 이런 거 다 들어있어서.
아, 그래? 참고 논문 같은 것들.
네,
그래도 그거 치고 너무 침착한데? 보통은 저 정도 자료들이면 가자 말자 자료부터 한 카피 더 뜨나요?
네네.
혹시.